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17주간 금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자렛에 가시지 말지 또 가셔서 나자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믿지 않죠. 그래서 예언자는 다른 곳에서 다 사랑을 받아도 자기 고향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라고 하시죠. 나자렛 사람들은 왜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누구보다도 자기들이 더 잘한다고 생각했던 교만 때문이었던 거죠. 복음 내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기적은 보통 믿으라고 물론 일으키시기도 하지만 사실은 기적이 일어나는 경우는 내가 믿기 시작했을 때 일단 한번 겸손하게 마음을 열고 한번 믿어볼까? 한번 사제가 돼볼까? 25살 때까지는 절대 사제가 되면 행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번 속아볼까? 라고 갔더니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아, 정말 행복하네. 이런 삶이. 이런 것처럼 기적을 이들이 막 요구하고 막 하지만 이들 자체가 아예 예수님께 대해서 마음의 문을 열 마음이 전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떠한 기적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이들이 예수님을 안 믿으면서 얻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켜낼 수 있는 것. 자자로 시작하고 심자로 끝나는데 자심, 자존심이죠. 자존심. <laughs> 그죠? 이게 만약에 이때는 두 부류로 갈렸잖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혹은 예수님이 미쳤다. 미친 사람이다. 이 두 개로 갈렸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를 선택해야 되잖아요. 근데 높으신 양반들은 대부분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누구의 말을 따라야겠어요? 미쳤다라고 하는 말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지켜낼 수가 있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이 이렇게 있다가 진짜 미쳤다는 것이 발각이 돼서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 자기들은 뭐가 살게 되는 거예요? 자존심이 살게 되는 거죠. 거봐, 미쳤잖아. 이렇게 자존심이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지킬 수 있는 이 자존심 때문에 아니면은 바보가 되기 싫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이 자존심, 어떤 사람은 내 자존심 목숨보다 소중해, 내 자존심이 깎이느니 난 죽는 게 나아. 그 친구라는 영화, 유오성 씨 연기 아주 잘했죠. 그쵸? 그러니까 이 양반이 자기 친구를 안 죽였거든요. 근데 심판 재판 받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죽였다 이렇게 얘기해. 친구가 가가지고 야, 네가 안 죽였잖아, 왜 그랬어? 그랬더니 야, 건달이 건달다워야지. 건달이 이렇게 무너지면 안 돼. 자존심 구기면 안 돼. 그러니까 자존심으로 뭘 받는 거예요? 무기징역. 그러니까 자존심이 얼마나 소중한 거길래 여러분의 자존심을 값으로 치면 얼마예요? 1,000원? 10,000원? 100만 원? 예. 혹은 이 뭐죠? 책 읽어주는 남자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이분이 그 사람을 죽인 일이 없거든. 이 사람은 글을 쓸 줄 모르는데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거기 써놓은 글이 내가 쓴 거라고 밝힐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나는 이 사람은 지금 문맹이에요. 글을 못 읽어. 글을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는 게 너무 창피했기 때문에 뭘 받냐면 역시 무기징역을 받아요. 이렇게 지옥 가는 거 다 우리가 뭘 지키기 위해서 자존심. 그러니까 그 자존심의 값어치가 얼마나 큰 거길래 우리는 이렇게 무기징역 혹은 구원을 못 받는 것까지 가면서 그렇게 하느냐고요. 어떤 사람이 왜냐하면 이 믿어야 되는지 안 믿어야 되는지는 아주 계산적으로 따지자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믿지 않으면, 신을 믿지 않으면 바보인 거예요. 그거 자체가. 그런데도 믿었는데 없으면 어떡하냐고. 내가 자존심이 그럼 뭐가 되냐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수도원, 봉쇄 수도원에 와가지고 이 봉쇄 수도사들이 이제 밖에도 못 나가고 노동하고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그 사람은 무신론자죠.
아니, 원장 신부님한테 그러는 거예요. 수사님인지. 아무튼 그래, 이게 이 사람 만약에 하느님이 없으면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는데 죽어가지고 하느님 없으면은 참 놀라겠어요. 이렇게 비꼬듯이 얘기하니까 원장 신부님이 아니요, 우리는 누가 강요해서 이 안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바깥의 삶과 이 안의 삶과 비교해서 이 안의 삶이 더 행복하다고 믿는 사람들만 이 안에 들어와 있어요. 누구나 원하면 지금 당장이라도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죽었을 때 하느님이 안 계셔도 우리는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았기 때문에 아무런 후회가 없어요. 놀랄 일이 없어요. 그러나 만약에 죽었을 때 하느님이 있으면 정작 놀래야 될 사람은 바로 당신일 거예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내가 내 자존심 이렇게 고생하면서 11조 내고 맨날 주일날 나가고 이게 고생하면서 하느님이 없으면 나 바보 되는 거 아니야? 있으면 어떡하려고 하냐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파스칼이 계산으로 왜 하느님을 믿어야만 하는지를 내가 계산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이분이 한 거는 조금 복잡하긴 한데 쉽게 얘기하면 길이 있어요. 근데 차가 많이 다녀. 근데 그 길이 차가 많이 다녀서 그 길을 무단횡단을 하면 10초밖에 안 걸려요. 그래서 근데 거기서 10초인데 사고 나서 죽을 확률이 50%예요. 그러니까 두 명 중에 그러니까 한 명은 죽는 거죠. 내가 뭐 아주 잘하면 성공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 멀리에 육교가 있는데 육교까지 가서 육교를 건너서 건너가려면 10분이 걸려요. 10분과 10초 뭘 선택하겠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10초를 선택하는 분은 아무도 없겠죠. 그죠? 죽을 확률이 반이라니까요. 하느님이 있을 확률 반, 없을 확률 반. 있으면 지옥, 없으면 그냥 마는 거고. <laughs> 없으면 똑같아요. 그냥 어떻게 살든지. 근데 이 세상에서 그래도 10분 걸어가서 이렇게 넘어가는 안전한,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는 당연히 육교로 건너는데 50% 죽는다면 육교로 건널 텐데, 지금 하느님을 믿고 안 믿고에서는 안 믿어가지고 진짜 하느님이 있으면 지옥 가는데 그 50%의 그 어마어마한 확률을 내 자존심이 얼마나 중요하길래 내 자존심이 상할까봐, 그거를 내가 내 자존심상 나는 이 50% 중에 바로 이 내가 사고 안 나고 분명히 건널 수 있어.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자존심을 살리기 위해서 이 육교 믿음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거 얼마나 어리석인 거예요. 그죠? 근데 90, 뭐 아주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선택하고 있는 거죠. 자존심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존심을 얼마 모아 바꿀 수 있어요? 정말 영원한 생명을 걸 수 있을까요?
자존심을 아주 셌던 이제 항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초한지에 나오는 건데, 이 항우라고 하는 사람은 금수저, 원래 금수저였고, 70전 유방이랑 싸워가지고 70전 70승 패한 적이 없어요. 이 유방이라는 놈은 도망만 다녀. 유방이 세운 나라가 한 나라. 그러니까 지금 한족이 있잖아요. 다 한족이 한 나라. 이 사람이 지금 근데 초나라가, 이게 초나라가 항우가 이겼다면 이제 초나라가 지금 있겠죠, 그쵸? 근데 그 뭐죠? 사면초가라고 하는 게 있었던 거죠. 이제 유방이 어마어마한 병력으로 이제 완전히 끝장을 내려고 항우를 덮친 거죠. 그러니까 항우가 빠져나갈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게 뭐죠? 사면초가라는 말이 저기 생긴 거죠. 그래서 항우가 그래도 그냥 막 빠져나와요. 그래서 한 몇 명밖에 안 살아남아요. 그래서 17명인가 몇 명 살아남아서 이제 막 도망갈 가는데 이제 강을 만나게 됐어요. 강에서 자기 부하가 이제 배를 대놓고 빨리 타십시오. 저쪽으로 건너가면 우리가 또 수십만 대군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시작하시면 됩니다. 라고 했더니, 야, 내가 지금 이 가지고 나온 이 사람을 지금 나는 패전군이야. 나는 <laughs> 패한 사람이라고. 그러며 심하게 얘기하면 자기는 패한 사람이 되고 싶지를 않았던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그래서 장렬하게 그 배를 타지 않고 거기에서 자결을 하게 되죠. 이때 이 사람을 쫓던 사람이 한신이라는 사람이에요. 유방의 오른팔이죠. 장군이죠. 그 한신이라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굉장히 천민이었어요. 근데 칼을 차고 등에 막, 그리고 등치가 너무 좋고, 근데 동네 양아치들이 너 사실 싸움 못하지. 너 뭐 천민이 무슨 싸움을 잘해. 근데 이 사람은 한 번만 막 훅 하면 다 죽거든요. 근데 너 막 그래서 나는 당신이랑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면 내 가랑이 밑으로 기어가. 이 사람이 가랑이 밑으로 기어갔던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항우에게 갔더니 자기가 천민 취급하며 안 쳐줬던 거예요. 그래서 유방한테 가서 유방이 오른편이 돼서 항우를 어떻게 보면 죽이게 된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왕이 돼서 자기 고을로 가서 그 양아치들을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양아치들한테, 양아치들이 벌벌벌 떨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때 니네 죽였으면 나는 살인자가 됐고 지금 이처럼 왕에 오르지 못해. 예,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큰 사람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큰 사람은 피할 땐 피하고, 그러니까 자존심이 뭐길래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자존심이 뭐길래 그냥 70전 1패 근데 70.1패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그죠? 그 유방은 70패 1승 해서 나라를 세웠단 말이에요. 이게 자존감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자존심이라고 하는 거는 자존감이 없는 사람이 내 자아존중감, 나는 이래도 상관없어. 어차피 큰 사람 될 거니까. 이게 자존감이잖아요. 그죠? 근데 나는 외적으로 이렇게 남에게 보이는 게 한번 끝나버리면 나는 끝이야 라고 하는 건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높게 평가했으면 그래, 이번 한번 졌지만 다음 기회를 노리자. 어차피 다음에는 잘 될 거야 라는 마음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그놈의 자존감, 자존심, 그놈의 자존심. 자존심이라고 하는 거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그 자존심이 내가 지금 죽이려고 하지 않는 이 자존심은 과연 이 자존심은 얼마짜리일까요? 그러니까 가치를 따진다면 내가 이것을 바깥으로 내놓았을 때 사람들이 얼마만큼의 가치를 따져줘야 이게 나의 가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금이 가치가 있잖아요. 근데 이 금도 너무 이제 많이 발견이 됐어. 그래가지고 아무도 그 금이 뭐 귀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그 금의 가치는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 가치를 쳐줘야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존심을 다른 사람이 이 값을 쳐준다면 얼마로 쳐줄까요? 건달이 말이야. 나는 차라리 죽고 말지. 내가 솔직하게 그 사람 안 죽였어. 이렇게 할 수 없어. 이런 자존심 여러분 얼마에 사실래요? 안 사시죠? 그쵸? 빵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빵원도 아니에요. 완전히 막 뱀이란 말이에요. 뱀. 뱀을 여러분 얼마나 방 안에 키우려고 뱀 얼마에 사시겠어요, 여러분? 뭐 귀한 뱀도 아니고 그냥 뱀이란 말이에요. 200원, 200원도 안 되는 뱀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뱀이 자존심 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자존심 나라고 하는 그게 뱀의 개한테나 줘버려야 되는, 개한테 주기도 뭐한 그런 거를 내가 귀하다고 여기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어머니랑 저랑 그 찜질방에서 누가 오래 버티나 그놈의 자존심 버티기 위해서 버티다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힘들어 죽겠고 더워 죽겠는데도 버티는 거죠. 지옥 가는 거죠. 그 자존심이 뭐길래. 그러니까 열등감이 심한 사람은 자존심이 세기 때문에 뭘 해든지 지려고 하질 않죠. 어떤 변칙을 쓰든지 뭘 하려고 하든지. 그러면서 뭘 잃어요? 친구도 잃고 사람도 잃고 다 하느님도 잃고 잃게 되는 거죠.
좀 고쳐주십시오, 우리 딸 좀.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그러니까 내 유다인들을 위해서 왔지 개들한테 빵을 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뭐라고 그래요? 아, 그래도 개도 주인 그 밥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라고 자기를 개 취급하는 예수님에게 계속 청한단 말이야. 이건 뭐야? 자존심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존심과 믿음은 같다, 반대다, 반대다라는 거죠. 네, 자존심이 센 사람은 결단코 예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질 수가 없고, 그래서 마음을 열 수가 없고, 그래서 마음을 열어야 예수님께서도 기적도 해주시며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해주시는데 그런 것도 이들이 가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우리의 자존심 진짜 개나 줘버리고 그게 자라는 거, 그걸 볼 줄 아는 게 지혜인 거예요. 여러분 뭐 아무도 여러분 자존심 귀하게 안 쳐줘요. 그런 거 여러분만 나는 자존심이 죽으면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꼭 지나갈 때 개 있으면 이렇게 던져주란 말이에요. 에따 자존심 먹어라. 그리고 <laughs> 나는 자존심이 없어. 그래 난 자존심이 없어도 그 있는 나, 그게 바로 진짜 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자존심이 없을 때 예수님이 비로소 그 안에서 나의 주인이 돼주시면서 성전 하느님의 집이 되며 나의 가치가 하느님의 가치만큼 높아지게 만드는 거죠. 우리 믿기 위해서 자존심 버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각자가 내 자존심이 얼마인가 한번 생각해보며 절대로 정말 누구도 쳐주지 않는 이 가치 없는 자존심, 나 혼자 그 값을 치려고 이 고생하며 나중에 영원한 생명까지도 잃게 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